우리는 지난날을 두 개의 상자로 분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좋은 일, 안 좋은 일, 아주 기뻤던 일, 슬펐던 일, 내가 잘했던 시간, 정말 죽을 썼던 시간, 그렇게 나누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늘 살고 싶어 했던 사도 바울은 어떻게 이 상자를 나눴을까? 본문의 힌트는 하나님의 법을 따랐던 시간과 죄의 법에 묶였던 시간으로 나눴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이랄 때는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았던 날들, 죄의 법이라는 것은 죄에 끌려서 죄의 영향력 안에 살았던 시간들, 이것을 하나님의 법, 죄의 법 이렇게 지배력으로 해석하면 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자 하는 싸움과 죄의 유혹을 따라가고자 하는 내 육신의 정욕 안에 싸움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성령의 새 마음을 갖지 못하는 사람은 내 안에 이런 싸움이 없습니다. 그냥 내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속마음으로 하나님의 선을 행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잔뜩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잘 안 돼요. 그냥 욕심이 생기고 거짓말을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보다 그냥 죄가 다스릴 때에 나타나는 목록들, 그런 삶을 살 때가 있더라. 바울이 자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빼고 모든 인간은 다 이런 갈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이 싸움에서 우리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령님이 도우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지만은 그 성령의 인도를 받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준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내가 잘 따라가야지 하고 생각하고 마음먹는 사람은 납니다. 신앙생활은 내가 해야 됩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성경 공부하고 열심히 결심하고 열심히 반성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격체로 만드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루아침에 죄 하나도 짓지 않는 그런 완전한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을 떠날 때까지 우리 안에 사도 바울처럼 선한 싸움을 계속해야 됩니다. 우리의 잘못이 우리 속에 거하는 이 죄의 유혹들이, 그래서 우리가 잠깐 실수하고 빠지고 하는 것들이 우리를 다시 그러지 않는 성장하는 기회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나아질 거야, 더 잘할 거야, 그런 사람 돼야 되는 거예요. 지난날 나의 모든 잘못과 실패가 그게 버려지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날 싫어하는 게 아니고 나를 좋아하셔서 그런 걸 통해서 나를 성장시켜 주시고 이미 용서하셨고 잘할 수 있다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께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입니다. 내년에도 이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할렐루야.